다음 중 계산 결과가 가장 작은 것은 물어보았습니다. 자, 1번부터 같이 계산 한번 해볼까요? 부호가 같은 두 수의 덧셈. 그때는 어떻게 하면 됩니까? 그렇죠. 절대값끼리 더해준 다음에 공통의 부호를 붙여주면 되죠. 답은 마이너스 16입니다. 2번 플러스 3 마이너스 25를 더해야 되죠. 두 수의 부호가 다릅니다. 두 수의 부호가 다를 때의 덧셈은 자, 절대값의 차에 그 중에서 절대값이 큰 수의 부호를 붙여주면 되죠. 그러면 마이너스 22가 되겠네요. 3번 부호가 다르니까 절대값의 차에 절대값 큰 수의 부호를 붙여주면 되니까 계산하면 플러스 1.5가 되겠습니다. 자, 4번 이건 뭐예요? 플러스 더하기 플러스죠. 그러면 절대값의 합에 공통의 부호 플러스 붙여주면 되는데 우리가 아는 양의 유리수 그냥 분수 계산하면 되죠. 통분해 봅시다. 12분의 3, 7에 21 더하기 4니까 플러스 12분의 25가 되겠습니다. 자, 5번 두 수의 부호가 같은데 더해줘야 되죠. 그러면 절대값끼리 더해주고 그 다음에 공통의 부호인 마이너스를 붙여주면 되겠어요. 자, 마이너스 9와 2분의 3이니까 마이너스 2분의 18 더하기 3, 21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이 중에서 계산 결과가 가장 작은 것은 몇 번이에요? 그렇죠. 2번입니다. 다음 중 계산 결과가 옳은 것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4 더하기 9죠. 그리고 부호가 같은 수의 합이니까 4 더하기 9 절대값을 더한 다음에 공통의 부호인 플러스를 붙이면 돼요. 플러스 13입니다. 2번 마이너스 11 더하기 플러스 7. 부호가 다른 두 수의 덧셈은 어떻게 하기로 했냐면 절대값의 차에 절대값 큰 수의 부호를 붙이기로 했으니까 계산하면 마이너스 4가 되겠습니다. 자, 3번 계산해 볼까요? 부호가 다르니까 두 수의 차에, 그런데 두 절대값의 차에 절대값 큰 수의 부호를 붙이기로 했으니까 3번을 계산하면 이렇게 되겠죠. 자, 통분해 봅시다. 10분의 37 마이너스 10분의 4니까 정답은 플러스 10분의 33이 되겠습니다. 3번의 답은 맞네요. 계산 결과가 옳습니다. 자, 4번 볼까요? 4번은 어떻게 되나? 두 수의 부호 같죠? 그러니까 절대값의 합에 공통인 부호인 마이너스를 붙여줘야 돼요. 8분의 7 더하기 8분의 1은 계산하면 1이고 공통부호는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1이 아니라 마이너스 1이 되겠습니다. 자, 계산해 볼까요? 뭐가 돼요? 8에서 2를 빼고 그리고 절대값 큰 수의 부호를 붙여야 되니까 플러스 6이 되겠죠. 플러스 6이 정답입니다. 그래서 계산 결과가 옳은 것은 3번입니다.